어구라. 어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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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리. 어, 아빠 집은 저기야. 어구라. 아, 어, 아빠, 아빠 하나 먹어. 아빠 하나 먹어. 야, 잘 있었어? 어, 어. 자, 엄마부터. 자, 엄마. 자, 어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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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리. 까불이, 까불이, 까불이. 야, 너네 왜 엄마한테 가? 여기, 여기 있어. 이렇게 어, 하나라도 얻어먹지. 까불이, 자, 까불이. <laughs> 야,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니? 자, 엄마 또 왔어. 노랑아, 이리 와. 노랑이, 이리 와. 노랑아. 아이, 까불이, 까불어봐, 한 번 더. 음, 노랑, 노랑이. 어, 그렇지. 자, 아유, 여기 물그릇이 있어서 벽치기는 안 되겠다. 어구리, 노랑이, 자, 까불이, 자, 엄마. 자, 아빠도 하나 먹었지. 아빠. 아빠 하나 먹고. 자, 까불이, 아니, 저, 어구리. 어구리가 제일 많이 먹는구나. 노랑이, 노랑이, 노랑이. 자, 까불이, 어구리. <laughs> 엄마, 다리 괜찮아? 아유, 엄마 다리 저러고 있어. 엄마 또 다리 쥐날라. 응. 자, 노랑이. 아, 자, 자, 노랑이 좀 큰 걸 줘야 돼. 잘못하면 내 손가락을 물 것 같아. 자, 노랑이. 아유. 자, 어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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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리. 자, 까불이. 아빠, 아빠 하나 먹어. 그렇지. 어, 내 손가락 물지 말고, 임마. 자, 엄마. <laughs> 자, 까불어봐, 한번. 자, 한번 공연을 보여줘. 아싸. 깡충깡충 뛰어. 자, 깡충 깡충. 자, 한번 또 계속 뛰어. 좀 뛰어봐. 어구리 한번 올라와 봐라. 어구리, 노랑이. 자, 까불이. 아, 까불이 이쁘게 생겼네. 응? 엄마. 아휴, 어구리 정말 못생겼어요. 손 좀 봐. 어, 아빠 하나 먹어자. 아, 아우, 아우, 이 새끼. 아우, 손을 물었네. 이놈의 새끼. 이게. 억울아. 아유, 억울해. 아유, 억울해. 뭘 해도 억울해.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떨어졌다. 다시, 다시, 다시. 어. 자, 억울해. 아이고, 억울해. 어, 고기, 간식 하나 받아 먹는 것도 억울하다. 자, 까불이. 어. 자, 노랑이, 노랑이, 노랑이. 그렇지. 음. <laughs> 자, 우리 어구리, <clears throat> 어구리 입양하실 분. 자, 자, 우리 까불이 입양하실 분 찾습니다. 자, 노랑이. 어, 아빠. 아빠 하나 먹어. 어. 야, 이게 재밌겠다. 어? 시골에서 이런 게 하나 키우면 재밌겠는데요. 어구리. 아, 또 있어. 간식 또 있어. 자, 까불이. 자, 노랑이는 좀 큰 걸 줘야 돼. 어휴, 노랑이는 좀 큰 걸 줘야 되는 게 잘못하면 내 손가락 물 것 같아. 어. 자, 음, 자, 아빠. 아빠 하나 더. 아빠 하나 더.
<laughs> 아, 참, 얘네 회충약 줘야 되는데. 어, 어, 통조림을 다 갖고 와야 되겠네. 아이고, 자, 아이고, 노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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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노랑이. 어, 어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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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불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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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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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어, 어구리. 아휴, 손가락 물겠다, 이놈아. 손가락 물겠어. 뭐, 무슨, 뭐, 설명이 필요가 없어요. 생긴 것 자체가 이렇게 웃기게 생겼으니까. 어, 뭐, 뭐 설명이 필요가 없어. 어, 까불이, 까불이 한번 뛰어. 아유, 아유, 아, 미안해. 어, 안 닿았었구나. 노랑이. 자, 어구리. 엄마, 엄마도 하나 먹어. 엄마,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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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도 하나 먹어. 그렇지. 자, 어구리, 어구리. 자, 어구리, 어구리 약간 올라와. 어, 어구리 올라와. 어, 그렇지. 아이고, 어구리. 어, 아이, 억울하, 거기, 아, 억울하게 저 뒤로 갔네. 자, 노랑이, 노랑이. 어, 까불이. 엄마, 엄마, 엄마. 엄마는 좀 작다, 이번에. 얘, 얘 좀 자세히 보자. 응? 야, 좀 자세히 보자. 억울하. 아우, 정말 참 억울하다, 억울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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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이 없어. 하나밖에. 이게 하나밖에 없어. 어떡하지? 아빠 먹을까? 자, 엄마 먹어. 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미안해. 어, 다 먹었어. 많이 먹었어, 니들. 아유, 억울해. 더 많이 먹을 수 있는데 억울하게 못 먹었어. <laughs> 이거 정말 까불이같이 생겼어요. 아주 까불까불 되는 게. 이건 진짜 억울하게 생겼고. 어? 얘는 엄마. 엄마 너무 어디 만화 속에 나오는 여우 같다. 이건 아빠. 아빠가 잘생겼죠? 아, 노랑이. 아들. 유일한 아들. 딸, 딸 아들. 어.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잘한다 야. 번개랑 춤, 춤 시합 한번 해볼까? 어? 자, 갈래. 나 얼큰이 만나러 가야 돼. 안녕.